납량 특집으로 한번 가볼까요? 제 이 옷 하나 바지가 있는데요. 이게 한 20년 정도 입은 것입니다. 비싼 것도 아니고 틀어지면 이렇게 꿰매고 찢어진 데는 기워가면서 입었는데 뭐 이 옷값이 2만 원이나 될까요? 비싼 것도 아니고 어디 건지도 모르겠는데 자꾸만 이렇게 흠이 나니까 또 기워서 입고 기워서 입는데 저희 식구가 이젠 그만하고 버리라, 하나 사는 게 더 싸겠다 했는데 아니요, 입는 데까지는 계속해서 입으려고 합니다. 그런 다툼 아닌 다툼을 하고 나서 며칠 전에 밤 꿈에 그렇게 열심히 꿰매고 수선하고 기우었는데 이거 세탁소에 갖다 들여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보이시는 대로 좀 기워달라. 그래서 거금 5,000원을 드렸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밤 꿈에 보니까 이렇게 또 찢어진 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왜 이렇게 된 거야? 이럴 리가 있나? 이게 꿈이야 생시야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정말로 이렇게 크게 헤어져 있는 거죠. 이건 그렇다면 누가 그런 걸까요? 당신이 그랬지? 내 제대로 된 바지 내놔!